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연선입니다. 오 대 스쿨루키 이다은 양을 모시고 헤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열아홉 살 이다은입니다.
귀여워. <laughs> 그래서 오늘 다은 양의 머리 스타일을 한번 살펴봤는데 보니까 약간 모발도 얇고 조금 잘 처지고 웨이브도 사실 살짝 잘 풀리는 스타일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뿌리 볼륨을 좀 잘 살려줘야지 얼굴도 더 작아 보이고, 얼굴 원래 작지만 얼굴이 요만해요. <laughs> 얼굴이 원래 작, 작지만 더 작아 보일 수 있게 좀 뿌리 볼륨을 살짝 살려주고 이 가르마 방향을 조금 바꿔서 좀 색다른 느낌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. 이 가르마만 바꿔도 사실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거든요. 네. 오늘 메이크업도 스칼렛 언니가 이렇게 예쁘게 해줬는데 약간 아이돌 컨셉으로 <laughs> 블링 블링하게 메이크업도 해줬어요. 저도 약간 섹시한 듯 청순한 듯 그런 글램 펌 웨이브 스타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래쪽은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메이크업 하면서 함께 들어갔는데요. 아래쪽에는 뿌리 볼륨을 살릴 때 저희가 뭐 그루프나 아니면 저런 롤빗이나 아니면 판고데기 같은 거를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아래쪽에는 열 처리를 살짝 해줘야지 훨씬 오래, 오래 가고 풀리지 않아요. 그래서 봉고데기를 사용해서 안쪽을 살짝 말아주고 열 처리를 해줬어요. 근데 위쪽으로 갈수록 그 봉고데기를 쓰면은 자국이 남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위쪽은 봉고데기를 쓰지 않고 이제 드라이기로 뿌리 볼륨을 살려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
고!
<laughs> 정말 볼륨을 많이 살리고 싶으면 살리고 싶을수록 얇게 얇게 섹션을 자주 나눠주시면 좋고요. 좀 더 자연스러운 볼륨을 원한다 하면 굵직굵직하게 단계를 나눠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당겨서 볼륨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지금 그걸로 살릴 만한 <laughs> 볼륨이 아니에요. 그래서 <laughs> 롤빗을 요 안쪽에 이렇게 껴서 여기에다 이렇게 열을 줄 거예요.
슬프잖아.
근데 이렇게 열을 줄 거고요. 열을 주고 삼 초간 있었다가 뺄 때도 이렇게 구십오 도로 위쪽으로 해서 빼줄게요.
이렇게 해주니까 아까 봉고데기로 뽕을 넣었을 때보다 훨씬 완만한 곡선을 그리면서 볼륨이 살아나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여기 옆에 나는 잔머리, 이 잔머리들을 앞쪽으로 당겨줄 건데 결이 지금 이쪽 귀 넘기는 방향으로 머리가 나 있잖아요. 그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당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완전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당겨준다는 생각으로 브러쉬를 사선으로 살짝 당겨서 열을 주고 기다렸다가, 그리고 요 비어있는 부분을 이따가 어, 머리 다 꼭 살짝 채워주면은 M자 부분이 살짝 가려질 수 있어요. 요거를 위쪽으로 올리면 올릴수록 계속 여러 차례 반복해 줄게요. 지금 봤어요? 제가 좀 더 뿌리 볼륨을 더 살리고 싶어서 아예 구-, 이렇게 구십 도 위로 올린 게 아니라 반대편으로 아예 당겨서 이렇게 드라이를 했거든요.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볼륨이 살 수 있어요. 이렇게 가르마를 바꿀 건데 가르마 바꾸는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일자로 왔을 때 가르마만 바꿨는데도 여기 볼륨이 좀 살죠. 이렇게 그냥 넘기면은 좀 촌스러운 가르마가 될 수 있거든요. 근데 여배우들이 하는 가르마가 있어요. 이렇게 타원 방향, 방향으로 트는 건데 꼭지점은 중앙에서 시작해서 동그랗게 해서 뒤쪽으로 동그랗게 타니까 얼굴도 좀 작아 보이면서 예쁘게 가르마가 타졌죠. 여기서 한 가지 더 꿀팁을 드리면 지그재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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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딱 가르마를 타주면은 그냥 가르마가 이렇게 넘어가 있잖아요. 근데 지그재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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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렇게 하면은 옆에 있던 머리가 여기로 넘어가고 이쪽 머리가 여기로 넘어가고 하면서 볼륨이 이렇게 살겠죠. 얼굴형이 동그란 편이라서 얼굴 턱선 끝나는 부위부터 이렇게 돌아가게 말아줬고요. 여기 중간 부분을 요 봉고데기를 반대로 뒤집어서 살짝만 찝어주면 요렇게 여기 뽕, 여기 뽕 요렇게 한 번 더 글램 웨이브가 들어가게 이렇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. 집에서 머리 말릴 때 그냥 말리지 말고 머리를 거꾸로 뒤집어서 말려주면은 전체적으로 머리가 위로 올라가면서 뿌리 볼륨이 많이 살아나요.
음.
그러면 숱도 좀 더 많아 보이고 머리가 사실 머리빨이잖아요.
네.
여자는. 머리가 좀 풍성해야 얼굴도 작고 갸름해 보이고 하니까 말릴 때만 그렇게 해줘도 고데기가 어려워서 못해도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으니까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스프레이 사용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게요. 여자니까 조금 소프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스프레이를 골랐고요.
네.
요 컬이 들어가는 부위, 부위, 부위 요런 데다가 바로 직접적으로 뿌려주셔야 돼요. 요런 부위는 직접적으로 뿌려주셔야지 고정이 돼요.
냄새 되게 좋아요.
음, 냄새 좋죠? 더 좋은 냄새 뿌려줄게요. 그리고 나머지는 약간 전체적으로. 이 상태에서 우리 아까 그거 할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뒤집었다가 제가 올려달라 그러면 탕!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. 알았죠? 네. <laughs> 뒤집었다가 탕!
아, 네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잡아주면 볼륨이 좀 오래 가요. 이렇게 밑에 쪽은 여자들은 웨이브가 오래 가야 되고 또 윤기가 있어 보여야 하잖아요. 그래서 남자 쓰는 이런 좀 소프트한 왁스에 오일을 살짝 섞어가지고 이렇게 컬링 있는 부분만 이렇게 잡아주면 윤기가 나면서 픽스가 살짝 돼요.
맛있는 냄새 나요.
이거 향 너무 좋죠? 제가 맨날 맨날 영업하는 에센스인데 이거 에센스도 너무 좋고 향도 너무 좋고.
아, 엠제이구나. 이거 고기 냄새 안 밴다 머리카락에.
음.